하나님 말씀 어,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교독하도록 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쪽 뺨을 치거든 왼쪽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함께요.
아멘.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설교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 이 말씀들을 전해드렸지만은 말씀을 다시 예수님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눈은 눈으로 갚지 말고 이는 이로 갚아라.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는 말씀, 구약의 율법이죠. 동해 보복법이라 그러는데, 아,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이 말씀은 사실은 이제 그 복수를 이렇게 제한하기 위해서 주신 그런 말씀인 거예요. 어, 여러분들 눈은 눈으로 갚아라, 이는 이로 갚아라. 이 말씀 생각하면 어, 그대로 갚으면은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잔인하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근데 사람에게 이게 죄악된 본성을 생각하면은 아, 이게 오히려 예, 더 복수를 그냥 내버려 두면은 이게 작은 것이 크게 됩니다. 내가 나는 한 대 맞았으면 상대방 두 대 때리고 싶고 더 크게 치고 싶고 하는 것이 사람의 본성인 거예요. 그래서 이 율법은 자신이 당한, 피해 당한 그만큼만 하라는 거예요. 복수를 제한하는 그런 것입니다. 둘째, 이 율법은 사사롭게 그 복수를 하지 말고 법의 힘을 빌려, 빌어서 그 피해를 당한 만큼 상대에게 주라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피해를 입었으면은 율법에, 그 법에 의해 저기 호소를 합니다. 자신들이 당한 피해만큼만 상대에게 피해를 청구하고 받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 인간의 죄악된 본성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받은 것보다도 더 크게 하려고 하고 손해받은 것, 입은 것보다 더 크게 얻어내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의 본성이고, 그러면서 난 자기들은 아, 나는 법대로 했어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 그의 제자들에게 전혀 다른 말씀하시죠. 그들은 그렇게 율법대로 하면서도 자기들의 본성대로 아, 그렇게 살아갔던 의인데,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에게 악한 자들을 대적하지 말라, 그렇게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말씀인 거죠. 근데 우리가 이 오해할 수가 있어요. 악한 자들을 대적하지 말라. 그러면 그 악한 상태를 갖다가 그냥 악한 자들을 내버려 둬야 되는가? 악한 보복을 당하는 것들을 그냥 내버려 둬야 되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어, 그 이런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도 악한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잖아요. 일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그 질책하시고 그들의 위선된 삶을 어, 지적을 하셨지 않습니까? 책망을 하셨어요. 이렇게 똑같이. 아, 그래서 이 말씀은 어, 해를 입히려는, 당신에게 해를 입히려는 그런 사람들을 어, 맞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피해주는 사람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 말씀대로 하게 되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럼 뭐 예수님은 그 반대로 말씀하시죠. 아, 사람이 피해를 당하면은 아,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당하는 것을 보면은 거기에 대적하라고 하는 것이죠. 마땅히. 근데 나에게 그렇게 해를 당하는 경우, 내가 해를 당하는 경우에는 맞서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의를 이렇게 보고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이 해를 상하게 하거나 하면은 그것을 맞서서 대항하지만은 나에게 그렇게 악하게 하는 그런 것들은 맞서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대적하지 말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네 가지 오늘 예를 들어 주시죠. 첫 번째, 누가 뺨을 때리, 오른쪽 뺨을 때리거든 왼쪽 뺨을 내밀라. 그건 여러분 여러 번 들었을 거예요. 보통은 사람들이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쪽 손으로 상대 뺨을 때리죠. 그러면 왼뺨을 이렇게 손바닥으로 맞게 되는데, 여기 보게 되면 오른쪽 뺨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른손잡이가 앞사람의 오른뺨을 때리면은 그 손바닥으로 치면은 그 왼뺨을 맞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른쪽 뺨을 치려면은 손등으로 쳐야 되는 것이죠. 오른쪽 손등으로. 어, 이것은 손바닥으로 맞는 것보다도 훨씬 더 어, 모욕적인 거예요. 손등으로 맞는다는 것은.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것이 상해를 입는 그 어, 오른쪽 어, 뺨을 갖다가 맞았다.
손등으로 맞았다. 이것은 모욕을 당했다는 뜻이에요. 어, 그러니까는 그 오른쪽 뺨을 상대방에게 어, 심하게 그렇게 모욕을 당할 정도로 모욕을 당했다. 그러면은 왼뺨을 돌려대라. 실제적으로 왼뺨을 돌려대라, 왼쪽을 돌려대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모욕을 받아들이라는 뜻인 것이죠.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그걸 순간적으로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왼쪽 뺨을 대, 오른 돌려야 돼, 모욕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속옷을 가지려고 할 때, 가지려고 고발할 때 겉옷까지 주라고 합니다. 누가 속옷을 가지고 법정 다툼을 하겠습니까? 그것은 법정 다툼, 소송에 연루가 되게 되게 되면은 가능하면 손해를 당하는 편을 택하라. 그런 의미인 것이죠. 세 번째, 누가 억지로 우리를 가자고 하면은 그 사람과 심리를 가라. 아, 이 말씀. 어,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 식민지로 있었어요. 로마 군인들이 그 권한이 있었는데 길을 가다가 식민지 사람들에게 짐을 지어줍니다. 대신 지고 가라 그럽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아, 십자가가 힘에 겨워서 끌고 지고 가실 때 힘들어하니까는 로마 군인이 길거리에 있는 구레네 시몬에게 억지로 십자가를 지우게 했죠. 그와 같이 그렇게 억지로 식민지 사람들에게 짐을 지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군인이 그렇게 길을 가다가 짐을 지어주고 오리를 가게 할, 오리를 가라 그러면은 너희는 십리를 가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달라는 사람에게 꾸려는 사람을, 어, 달라는 사람에게 주고 꾸려는 사람을 어, 거절하지 말라. 어려움이 있는 사람이 손을 내밀면 그 손은 부끄럽지 하지 말게 하라는 것이죠. 이 말씀대로 살면은 참 이게 우리가 어떻게 살 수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죽으라는 얘기인가? 사실 죽으라는 얘기죠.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을 십자가에서 죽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 믿고 거듭난 예수님의 제자들. 제자들이 거듭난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그런 제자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 거듭난 제자들은 아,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지. 그걸 믿기 때문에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다스리고 계신다. 그런 것을 믿는 제자들인 것이죠. 사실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 세상은 부조리하고 악하죠.
악한 자들이 힘을 쓰고 정의로운 자들이 실패하는 것 같은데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공의가 살아있구나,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아, 이 악한 일들이 모든 손해 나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구나 하는 것을 믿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걸 믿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거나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생겨도 그 모든 것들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신다는 것을. 우리 힘으로는 그것을 안 되지만은 어, 말씀대로 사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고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 믿음대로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갖게 되게 되면은 어, 나에게 손 내미는 자에게도 무안하지 않게 우리가 그들을 도와줄 수 있고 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화평과 갈등 있다 할지라도 화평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갈등과 분쟁을 내가 손해보더라도 내가 흡수하고 내가 삼키는 거예요. 나로 말미암아 그 갈등이 끝나고 분쟁이 끝난다고 한다면 그거를 택하는 것이죠. 그것이 거듭난 제자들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기 때문에 악을 악으로 그 여러분들 대적할 수는 있지만은 우리가 그걸 그렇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악에 대해서 갈등과 분쟁 대한 모든 폭력들 나로 인해서 끊어지게 하고, 그래서 화평케 만드는 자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악을 행하고 그렇게 폭력을 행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제자들의 그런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런 뜻이고 목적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것을 이렇게 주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뭐 오늘날 제자들이 뭐 절대로 소송을 걸어서는 안 된다 그런 뜻이 아닌 것이죠. 걸 때 있으면 또 소송 우리가 또 법대로 또 할 그럴 때가 있는 것이죠. 기독교 윤리학에 보게 되면 평화주의라는 것이 있어요. 극단적인 평화주의는 어떤 폭력에도 맞서지 않습니다. 심지어 가족들이 해를 당해도 맞서지 않는 그것이 이제 기독교 평화주의, 극단적인 평화주의자들인데, 여러분도 가족들이 해를 입으려고 그러는데 누가 가만히 있겠어요? 그럴 때 당연히 대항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아, 예수님 말씀을 그 율법적으로 오해하게 되게 되면 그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감정적인 모욕이나 그런 재산상의 피해, 그런 것들은 우리가 얼마든지 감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폭력적으로 그렇게 손해를 끼치고 해를 당하는데 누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맞서서 대항해야 되는 것이고, 어, 싸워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감정적인 문제나 재산상의 그런 손해, 그런 것이라면 우리가 진지하게 어, 질문을 해보고 우리가 또 감당할 수 있으면 감당할 수도 어, 있게 되는 것이죠. 개인적인 복수심 때문에 우리가 그렇다 그러면 그건 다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서 우리가 개인적인 그런 마음들이 일어나게 되게 되면은 감정적이나 그런 금전적이나 이런 것들에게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속에 그런 복수심이 일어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런 마음들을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어, 공적인 정의나 그러나 또 정말 악하게 하게는 모든 것들이 주변 사람이나 가족들 위협하고 해야 한다고 한다 그러면 저항해야 되는 것이고 소송까지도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런 것이죠. 우리가 잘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정말 어떤 삶이 아, 아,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만은 주님을 바라보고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정말 아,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인 거예요. 아, 서울의 그 아, 남서울교회 그 홍종길 목사님 일화인데, 그분이 이제 강남에 개발된 그 수서지역인가 거기에 장애인 학교가 들어가서게 될 때 주변 사람들이 많이 반대를 했어요. 강남에 집값이 떨어진다고 장애인 학교가 들어서게 되게 되면은, 그래서 사람들이 데모를 하고 어, 그럽니다. 그때 그 홍 목사님이 앞에 나셔서 설득을 하고 했는데 주변 사람들이 어, 그 강남 사람들이 가만두지 않는 거예요. 모욕을 하고 심한 말들을 하고 어, 수모를 당해서 병원에 치료까지 입원해서 치료까지 받을 정도가 됐어요. 근데 그걸 다 그 목사님이 감당을 하셨습니다. 나중에 그 모습을 보고 그 사람들이 그 여론이 어, 이제 그 교회 쪽으로 이제 목사님 쪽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강남 사람들이 오히려 이제 그걸 환영을 하게 되고 어, 자신들이 자랑으로 그렇게 스러워하는 되었대요.
그래서 그 장애인 학교가 들어서, 들어서게 되고 그 강남의 장애인 학교가 들어선 것을 그들이 이제 자랑스럽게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으로 살아가게 될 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 일들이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어, 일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어줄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예수님 말씀을 산상설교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은 참 쉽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가 거듭난 인생이라 그러면은, 아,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지금도 이 세상을 다스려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정말 진정으로 믿는다 그러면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그 모든 손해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는구나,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느냐, 그 믿음대로 순종할 용기와 결단이 정말 있는가 하는 것들인 것이죠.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당장 내가 손해보는 것 생각하고 내 손에 있는 것 의지하게 되게 되면은 이 말씀대로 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부끄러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더 주님을 붙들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나에게 나를 통해서 모든 갈등과 분쟁들이 끝날 뿐만 아니라 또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모두를 복되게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분명하게 이 말씀 믿고 우리 모든 삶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주님의 그 뜻대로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시는 그 모든 일들에 말씀대로 살아갈 때 책임져 주시는 이런 일들이 분명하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에서 악한 자들을 대적하는 것, 나에게 손해를 입히려는 자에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또 나에게 모욕을 주는 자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에게 나와 갈등 있는 자들, 분쟁 있는 자들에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주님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때 책임져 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이 말씀 우리의 삶에서 어떤 의미로 나타나는지 또 내 안에서 실천이 되는지를 기억하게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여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정말 책임져 주시고 복되게 새로운 길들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와 사랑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학생들, 우리 청년들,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방황하지 아니하며 정말 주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어려운 시대에 좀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속히 어려운 일들이 잠잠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